자, 을사년 봅시다. 용띠하고는 별로 뭐가 그렇게 안 좋다라고 말수는, 말할 수는 없어요. 을사년은 을사년대로 따로 국밥이 돼요. 물과 기름이에요. 그러니까 별로 영향도 안 받고 나도 사실은 뭐 크게 나쁘지 않다. 근데 삼재가 이제 나가는 삼재잖아요.
네.
이 삼재에 대해서 조금 어떤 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게, 올해가 이천이십사 년 나가는 삼재면 이천이십오 년은 삼재가 끝났다고 생각을 하세요. 아닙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.
네.
이제 이천이십오 년 운세 여쭤보려고 하는데요.
네.
이번 시간은 육십사 년생, 이제 육십이 세가 되시는 갑진생 용띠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운세 여쭤보려고 합니다.
네. 아직 이십오 년도가 완전히 되진 않았지만 내년 운이 지금 들어오고는 있죠.
네.
근데 지금 음력 십일월이에요. 갑진년 음력 십일월이에요. 남은 달이 지금 십이월까지 하면 한 달 반 정도 남았죠. 지금 오늘 며칠이야? 십구 일이야? 십팔 일이야?
칠 일입니다.
십칠 일이네. 응. 십칠 일이기 때문에 아직 반 정도 남았죠. 한 달 반 정도. 자, 한 달 반을 조심하셔야 돼요. 한 달 반을. 차 사고, 오토바이. 우리가 요새는 배달 이런 게 너무 많아가지고 오토바이가 막 곳곳에서 막 갑자기 막 나와. 뭐 소리도 안 나게 쑥 나와가지고 사람 기절초풍하게 만들잖아. 그러니까 이 오토바이 차 사고는 이거는 뭐예요? 남은 달 사고수가 남았다. 자, 요거를 잘 넘기시면 되고 조심하시면 돼요.
음.
이거는 충분히 우리가 조심할 수 있어요. 왜냐면 내 차가 어디 가서 박는 게 아니고 나를 저쪽에서 나를 하니까 내가 주위를 잘 살피면 됩니다.
네.
예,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을사년에는 사고수는 이제, 이제 해가 완전히 넘어가는 십이월이 되면 점점 점점 이제, 예, 프로테이지가 밑으로 내려가겠죠. 자, 을사년 봅시다. 용띠하고는 별로 뭐가 그렇게 안 좋다라고 말수는, 말할 수는 없어요. 을사년은 을사년대로 따로 국밥이 돼요. 물과 기름이에요. 그러니까 별로 영향도 안 받고 나도 사실은 뭐 크게 나쁘지 않다. 근데 삼재가 이제 나가는 삼재잖아요.
네.
이 삼재에 대해서 조금 어떤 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게, 올해가 이천이십사 년 나가는 삼재면 이천이십오 년은 삼재가 끝났다고 생각을 하세요.
음.
아닙니다. 내가 생일이 십이월 일일이야. 그렇게 되면 이천이십오 년도 십이월 일일이 삼재가 끝나는 거예요. 그래서 삼재가 삼재 삼 년, 전년 끝나는 년 해가지고 삼재는 오 년이다. 그래서 삼재 들어오기 되게 힘들고, 삼재 끝나고 나면 삼재도 끝났는데 나 왜 이러는 거야? 이런단 말이에요. 그거는 내 생일달을 보셔야 돼요. 그러면 전반기에 뭐 일, 이월 달에 있는 분은 오히려 빨리 끝나겠죠.
네.
근데 후반기에 있는 분들은 한 해가 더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삼재 끝났다고 괜찮다 하지 마시고 똑같이 조심할 거는 조심하셔야 돼요. 다 그렇게 돼서 그런 영향이 있으니까 조심 조심 조심. 자, 조심이 세 번 나왔죠.
네.
이거는 내가 조심하면 충분히 어떤 안 좋은 사고수라든가 이런 거는 충분히 넘어갈 수 있다라고 봐요. 그리고 육십이 세가 문서적으로 조금 내가 볼 때는 좋을 것 같아요.
음.
우리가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아, 뭐, 뭐가 안 좋아, 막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 근데 그거는 내 주변 상황이에요. 내 주변 상황이지만 부자들은 경기가 안 좋아도 벌 사람들은 벌죠.
네.
돈이 되는 사람들은 되죠. 근데 이 육십이 세 갑진생들이 이런 어떤 부동산이라든가 땅이라든가 아니면은 우리가 이제 문서라고 하는 거는 이름이 내 이름이 들어가는 거잖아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이 이름으로 들어간다라는 거는 요새는 뭐 펀드도 있고 뭐 은행 통장도 있고 막 이렇잖아요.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내가 조금 좋다. 운이 조금 음, 동그라미 정도는 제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동그라미 정도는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올해보다는 훨씬 나을 겁니다. 어떻게? 주변도 벌써 조금 달라지고 좀 그래요. 근데 갑진생들이 나이가 점점 점점 들수록 가장 중요해야 될 거는 폐예요. 폐.
어.
우리가 지금 세상에 결핵이 없을 것 같죠? 근데 결핵 환자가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. 이게 왜냐면 호흡기 질환 바이러스가 있기 때문에 약하거든요.
음. 네.
이 갑진생 아니면은 용띠들이 이 폐가 약해요. 그래서 폐렴이라든가 뭐 이런 것도 사실은 조금 위험하고 하니까 나이가 점점점 들수록 나는 폐 건강에 대해서 좀 신경을 쓴다. 이 포인트로 딱딱 집어주는 거야. 건강검진을 했는데 폐나 괜찮다는데요? 자, 의학적, 과학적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내 사주적으로 생각을 하셔야지.
음.
그러면 어떤 사람은 왜 갑자기 어제까지도 멀쩡했는데 오늘 아침에 그 사람 안 좋게 됐대, 이 얘기는 왜 듣겠어요? 그건 사주에 들어있는 거잖아요. 이 내가 가지고 태어난 이 생년월일 시에 들어가 있는 거고 조상에 들어있는 거기 때문에 모든 기운이 그런 거를 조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
말년도 이제 또 많이 걱정하실 것 같은데.
육십이 세면 아직 말년까지라고는 볼 수는 없어요. 아직은 뭐, 어, 육십 대 초반이니까.
음.
근데 칠십 대 우리 중반부터 이제 보통 이제 말년으로 넘어간다 이제 이제 보죠. 그러면은 칠십 대에 한 번의 고비만 조금 넘어가시면 그 다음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.
네.
이 고비가 뭐겠어요? 아까 말했던 폐 이쪽으로 내가 조금 이제 안 좋을 수 있다.
네.
근데 그걸 해서 칠십 대만 조금 괜찮으면 그 다음은 제가 볼 때는 장수하실 것 같아요.
음. 환갑성주, 뭐 그냥 성주운 막 이렇게도 들어오잖아요.
음, 음. 예, 예.
이 갑진생분들은 육십 대를 봤을 때 운이 들어오는 시기가 한 몇 세 정도가 좀.
네. 이분들은 운이 많이 지나갔지.
아, 그래요?
남은 운보다는 지나간 운이 더 많죠. <coughs> 그렇기 때문에 남은 운을 생각하지 마시고 뭔가 내가 뜀박질을 점프를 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지금 가지고 있는 거에서 잘 살아, 중간 살아, 못 살아, 여기서 변동은 사실은 크게 힘들어요.
음.
앞으로. 그러면 내가 건강만 하다면 어떤 뭐 병원에 입원을 오래 한다든가 이런 일만 없다라면, 다쳐서 내가 이런다든가 뇌경색이 온다든가 뇌출혈 이런 어떤 문제만 없다면 내가 사는 생활 패턴은 유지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
네.
지금 내가 조금 여러 가지로 금전적으로 힘들고 몸도 좀 힘들고 한데 나이가 들어서 운이 들어와서 내가 좀 나아지고 말년에 좀 편안하게 살 수 있을까? 그거는 안 됩니다. 근데 지금 어느 정도 중간적으로 좀 이뤄놓으신 분이라면 어느 정도 올라갈 수 있는 발판을 만들어 놨겠지만 너무 조금 힘드신 분들은 여기에서 내가 더한 상황이 오지 않는 걸로 유지하시는 걸로 보시면 되겠어요.
네.
그러니까 이게 이제 들으시는 분들은 그럼 뭐야, 나는 뭐 좋은 게 하나도 없는 거야, 여태까지 고생하고, 그렇게 또 얘기를 하시면 제가 또 할 말이 없어요.
네.
이거는 이제 흐름을 말씀을 드리는 거지, 용띠의 어떤 특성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지, 아 당신이 그래, 당신이 그래, 이게 아니에요. 또 이제 어떤 분들이 댓글 달 때 그럴 거야.
음.
아니 이런 거 나도 하겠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해.
네.
근데 이런 나도 하겠다라는 거를 사람들이 안 지켜서 다치는 거거든요.
음.
그러니까 나도 하겠다를 제가 찝어드리잖아요.
네.
찝어드리면 그거를 아시고 참고를 꼭 하세요. 이런 말 나도 하겠다.
음.
근데 그분들은 벌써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 보면 내 상태가 좋지 않다라는 거거든요.
음.
그러면 그런 얘기를 본인도 할 수 있는 정도면 참고를 안 했다라는 거겠죠?
<laughs> 네.
예. 그래서 그렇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